응원 열기 속에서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해설의 민훈기 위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민훈기입니다. 아, 오늘은 날씨가 매우 더운데요. 선수들이 컨디션 조절에도 신경을 써야 할 것 같습니다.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이 선수 오늘 몸이 가벼워 보여요.
자, 기대가 되는데요.
스트라이크! 투수 좋은 피칭을 하는군요.
이렇게 던지
이 구 센터 쪽 날아가는 타구. 중견수 정면에서 잡아냅니다. 적토마 이병규 선수가 타석에 등장합니다.
컨택 능력만큼은 뭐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잠실구장 한켠에 그의 등번호 구 번이 영구 결번으로 위치해 있습니다.
일 사 주자 일 루 타석에 타자 등장합니다. 센터로 날아가는 타구! 수비수가 쉽게 처리합니다. 이 사 주자 일 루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자, 기대해 봅니다.
제구 좋은데요. 스트라이크. 이 구 던집니다. 파울볼.
타이밍은 좋았어요.
삼진입니다. 삼진!
타자가 속수무책으로
이닝 마무리되고 양팀 공수교대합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파울볼. 이 구 스트라이크.
기가 막힌 공입니다.
삼 구째 공 멀리 멀리 날아갑니다. 좌익수 잡았습니다. 타석에 타자 등장합니다. 요즘 컨디션이 좋다고 합니다.
경기 전에 선수를 잠깐 보니까 타격에 대한 자신감 많이 올라온 상태입니다.
이 구 이 타구는 큽니다. 중견수 제자리에서 잡아냅니다. 투아웃. 타석에 타자 등장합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포수 미트질을 해보지만 볼입니다. 이 구째 스트라이크. 투수 좋은 피칭을 하는군요.
이렇게 던지면 타
제삼 구 좋은 공 스트라이크. 사 구 투 앤 투 볼 카운트. 투수 공을 뿌립니다. 파울. 육 구째.
이번 공이 중요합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타자 바라만 봅니다. 삼진!
타자가
결정적인 상황에서 집중력을 발휘해 무실점으로 넘어갑니다. 무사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투수 초구 던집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좋은 피칭. 제이 구 쳤습니다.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지금의 안타는 아주 중요해 보입니다.
타석에 검은 갈매기 호세 선수가 등장합니다.
압도적인 타격 능력과 아주 화끈한 기질로 롯데자이언츠 팬들 사이에서 많은 사랑을 받은 선수입니다.
쳤습니다. 투수 캐치. 여유있게 처리합니다.
이런 스윙으로는 좋은 타구가
두목곰 김동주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타석에서의 위압감이 엄청났고요. 그 파괴력이 뛰어나서 거포형 코너 내야수였습니다.
이 구째. 제구 좋은데요. 스트라이크.
배트를
원 앤 원 볼 카운트. 투수 공을 파울로 걷어냅니다. 원 앤 투 카운트. 투수
작전이 걸릴까요?
투 투. 투수 공을 뿌림 쳤습니다. 유격수가 공 잡았습니다.
쉽게 처리하죠.
이 사 주자 일 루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쳤습니다. 유격수 빠르게 처리합니다. 스코어는 영 대 영. 이제 경기는 이 회 말로 이어드리겠습니다. 투수 일 구 센터 쪽 높게 가는 타구 아웃됩니다. 아웃.
잘 잡아줬습니다.
원아웃. 타석에 타자 등장합니다. 초구 볼. 원볼. 투수 공을 뿌립니다. 일, 이간 강타. 깔끔하게 안타를 칩니다.
이번 안타는 진짜 만들어낸 안타예요.
일 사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투수 일 구 스트라이크.
이렇게 던지면 타자 입장에서는 바라볼 수밖에 없어요.
투수 공을 뿌립니다.
제삼 구 파울볼.
타이밍이 조금 안 맞았네요.
타자 꼼짝도 못합니다. 루킹 이 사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투수 일 구 던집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공이 좋네요.
이 구 던집니다. 파울로 걷어냅니다. 삼 구 이 타구는 큽니다. 수비수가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결정적인 상황에서 집중력을 발휘해 무실점으로 넘어갑니다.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이 선수 오늘 몸이 가벼워 보여요. 일 구 갑니다. 스트라이크.
이렇게 던지면 타자
이 구 던집니다. 파울입니다. 삼 구 갑니다. 내야에 높게 뜬 공. 이루수가 공을 깔끔하게 처리했습니다. 바람의 아들 이종범 선수가 타석에 등장합니다.
뭐 말 그대로 야구 천재입니다. 공격이면 공격, 수비면 수비, 주루면 주루, 어느 하나 빠지지 않는 최고의 선수입니다.
쳤습니다. 투수 캐치. 투수 잘 잡... 아웃입니다. 아웃.
타구 처리
이 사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기대해봅니다.
일 구 갑니다. 투수 좋은 볼이네요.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타자 공 잘 보는데요. 볼. 투수 공을 뿌립니다. 스트라이크. 원 and 투 카운트. 투수 공을 뿌립니다. 잡았습니다. 삼진 아웃.
타자의 타임.
스코어는 영 대 영. 이제 경기는 삼 회 말로 이어드리겠습니다. 초구. 공 좋은데요. 스트라이크.
이렇게 던지면 타자 입장에서는 바라볼 수
이 구 던집니다. 타자가 좋은 선구안을 가지고 있습니다. 볼. 투수 삼 구 던집니다. 쳤습니다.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무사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제일 구 스트라이크. 이 구 던집니다. 좌중간으로 날아간 타구. 좌익수가 처리합니다. 일 루. 원아웃. 타석에 타자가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원볼 투수 일 루 주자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아웃. 수비수 공을 떨어뜨립니다.
다음 동작을 먼저 의식해서 정확한 캐치를 하지 못했어요.
이 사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기대가 됩니다.
공 멀리 날아갑니다. 수비수가 여유있게 잡아냅니다. 스코어는 영 대 영.
누가 먼저 선취점을 내느냐에 따라 승패가 결정될 확률이 높습니다.
외야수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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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을 수 없습니다. 이 타구 그대로 홈런! 솔로 홈런입니다.
와, 여기서 홈런이 나오네요.
무사 타석에 타자 등장합니다.
기대해봅니다.
초구 던집니다. 좋은 공 스트라이크.
그냥 바람,
이 구 좋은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그냥 바...
투수 공을 뿌립니다. 멀리 높게 떠갑니다. 이 타구 담장 넘어갑니다. 홈런! 임팩트 있는 한방 파워를 어필하고 있습니다.
롯데자이언츠의 저력이 여기서 나오네요.
초구 던집니다. 볼. 타자가 선구안이 좋군요. 이 구 투볼. 투수 공을 뿌립니다. 쳤습니다. 유격수가 공 잡았습니다.
좋은 수비를 보여줍니다.
일 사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초구 공이 좋네요. 스트라이크. 원 나싱. 투수 공을 뿌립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좋은 피칭. 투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삼진! 삼진!
타자의 타이밍,
이 사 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 파울볼. 이 구 던집니다. 쳤습니다.
이대호
잡아! 아웃됩니다. 아웃.
지금은 너무 맞,
스코어는 이 대 영.
이제 경기는 사 회 말로 이어드리겠습니다.
초구 던집니다. 원볼. 투수 공을 뿌립니다. 헛스윙 스트라이크.
타이밍을 전혀 맞추지 못하네요.
투수 공을 뿌립니다. 투 앤 원 볼 카운트. 투수 공을 뿌림. 스트라이크. 투수 좋은 피칭입니다.
오 구째
쳤습니다. 삼루수 아웃됩니다. 아웃.
지금은 빗 맞았어요.
원아웃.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기대해봅니다.
이 루 쪽. 이 루 스캐치. 여유있게 처리합니다.
이런
투아웃. 타석에 타자 등장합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제구 좋은데요. 스트라이크. 이 구 던집니다. 쳤습니다. 간결한 스윙으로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지금은 타이밍이 아주 완벽하게 맞았습니다.
이 사 주자 일 루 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
자, 기대를 해봅니다.
초구 던집니다. 쳤습니다. 깔끔하게 안타를 칩니다.
지금은 타이밍이 아주 완벽하게 맞았습니다.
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 이 선수 오늘 컨디션이 좋은 편이라고 합니다.
아, 경기 전에 선수 만나봤는데요. 요즘 고민거리가 해결돼서 야구에 집중할 수 있다고 합니다.
삼 구 갑니다. 삼진! 삼진! 결정적인 상황에서 집중력을 발휘해 무실점으로 넘어갑니다. 연습생 신화 장종훈 선수가 타석에 등장합니다.
한국 프로야구를 대표했던 홈런 타자죠. 특히 총알 같은 타구로 담장을 넘기는 홈런이 전매 특허였던 이글스의 레전드입니다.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타자의 컨택 능력이 정말 뛰어납니다.
타석에 헐크 이만수 선수가 등장합니다.
케이비오 리그에 많은 일 호 기록을 보유하고 있어서 뭐 최초의 사나이라고도 불립니다. 한국 프로야구 역사상 최고의 포수로 평가받습니다.
쳤습니다. 유격수가 공 잡았습니다.
잘 잡아줬습니다.
원아웃. 타석에 타자 등장합니다.
자, 기대를 해봅니다.
견제 시도.
주자의 움직임을 잘 묶어두고 있습니다.
투수 일 구 던집니다. 파울볼.
타이밍은 좋았어요.
이 구째 우중간으로 쭉 뻗어가는 타구. 우중간 가르는 타구입니다.
타구의 질도 좋았지만 코스가 기가 막힙니다.
원아웃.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초구 던집니다. 좌중간으로 크게 날아가는 타구. 좌중간 가르는 안타.
빠른 배트 스피드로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
가볍게 득점 성공.
견제 시도. 투수 공을 뿌립니다. 파울볼.
타이밍은 좋았어요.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파울입니다.
타이밍이 조금 안 맞았네요.
쳤습니다. 아웃됩니다. 아웃. 이 타수 일 안타. 오늘 안타가 있습니다.
이 선수 오늘 안타를 기록했죠. 이번 타석도 기대해봅니다.
견제구를 던지네요.
주자가 투수의 그 투구폼을 전혀 읽지 못하고 있습니다.
파울입니다.
타이밍은 좋았어요.
우측으로 날아가는 타구. 우익수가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스코어는 사 대 영.
이제 경기는 오 회 말로 이어드리겠습니다.
제일 구 쳤습니다. 높이 뜬 타구. 좌익수 잡아냅니다.
잘 잡아줘.
원아웃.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자, 기대가 되는데요.
타자가 공을 잘 고릅니다. 볼. 이 구 쳤습니다. 오늘 엄청난 수비가 나옵니다. 대단합니다. 이 타수 무안타. 이 선수 아직 안타가 없네요.
오늘 세 번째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 구 쳤습니다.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냈습니다.
자,
이제 경기는 육 회 초로 이어드립니다.
초구 던집니다. 파울. 이 구 던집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공이
제삼 구 아웃입니다. 삼진 아웃.
타자의 타이밍,
원아웃. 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 볼. 타자가 선구안이 좋군요. 이 구 파울로 걷어냅니다.
타이밍은 좋았어요.
높게 뜨는 공. 이루수가 공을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이 선수 오늘 몸이 가벼워 보이는데요.
경기 전에 뭐 담장 밖으로 타구를 연신 날려 보내더라고요. 컨디션이 무척 좋다고 했습니다.
이닝 마무리되고 양팀 공수교대합니다. 노아웃. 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 투수 초구 던집니다. 중견수 높게 머리 위로 떴습니다. 아웃됩니다. 아웃.
쉽게 처리하죠.
원아웃. 타석에 타자 등장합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아주 잘 고르네요. 볼. 이 구 던집니다. 쳤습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중견수
거의 제자리.
투아웃. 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스윙! 이 구 스트라이크! 피칭 좋은데요?
타이밍을 전혀
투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파울 지역에 높게 떴고 스코어는 사 대 영.
이제 경기는 칠 회 초로 이어드리겠습니다.
정말 치열한 접전이네요. 결과를 예측할 수 없습니다.
이 구 쳤습니다. 아웃입니다. 이 타수 무안타. 이 선수 아직 안타 신고를 하지 못했어요.
오늘 세 번째 타석에 들어섭니다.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타구의 질도 좋았지만 코스가 기,
원아웃. 주자 일 루. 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
기대가 됩니다.
원볼. 투수 공을 뿌리. 이 타구는 담장 밖으로 다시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투런 홈런입니다.
롯데자이언츠의 저력이 여기서 나오네요.
일 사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자, 기대해봅니다.
파울로 걷어냅니다.
타이밍이 조금 안 맞아.
쳤습니다. 아웃됩니다. 아웃. 삼 타수 일 안타. 오늘 안타가 있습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쳤습니다. 혼자서 해결합니다.
와, 여기서 홈런이 나오네요.
이 사 타석에 타자 등장합니다. 스윙! 이 구째 파울로 걷어냅니다.
타이밍은 좋았어요.
중견수 높게 머리 위로 떴습니다. 중견수 거의 제자리. 스코어는 칠 대 영.
롯데자이언츠가 일곱 점 차로 경기를 앞서갑니다.
타자가 좋은 선구안을 가지고 있습니다. 볼. 이 구째 볼입니다. 볼. 삼 구 갑니다. 포수 미트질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냅니다.
투수 공이 좋네요.
사 구째,
볼.
오 구째,
타구가 크게 날아갑니다. 중견수 정면에서 잡아내. 원아웃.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좋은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이 구 파울입니다.
타이밍은 좋았어요.
삼 구째 쳤습니다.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냈습니다.
좋은 수비를.
이 사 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 투수 일 구 이 구 던집니다. 투수 좋은 볼이네요. 스트라이크. 삼 구 파울볼.
타이밍은 좋았어요. 볼 카운트를 잘 끌고 옵니다.
오 구 공 멀리 멀리 날아갑니다. 중견수 끝까지 따라가 아웃카운트. 스코어는 칠 대 영.
이제 경기는 팔 회 초로 이어드리겠습니다.
높게 떠오릅니다. 이루수가 공 잡았습니다.
잘 잡아줬.
원아웃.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자, 기대해봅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파울로 걷어냅니다.
타이밍이 조금 안 맞았네요.
타구가 멀리 날아갑니다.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타구의 질도 좋았지만 코스가 기가 막힙니다.
일 사 타석에 타자 등장합니다. 중견수 높게 머리 위로 떴습니다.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중견수가 잘 끊어줬어요.
일 사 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 스트라이크. 제이 구 이 타구 다시는 만날 수 없습니다. 홈런 스리런입니다.
롯데자이언츠의 저력이 여기서 나오네요.
원아웃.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자, 기대해봅니다.
투수 일 구 던집니다. 라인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이 구째 쳤습니다. 아웃됩니다. 아웃. 타석에 타자 등장합니다. 이 선수 오늘 홈런 있습니다.
이전 타석에도 힘있는 스윙으로 좋은 결과를 냈습니다.
이 구 스트라이크. 피칭 좋은데요. 삼 구 갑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쉽게 처리합니다.
좋은
스코어는 십 대 영.
롯데자이언츠가 큰 점수차로 경기를 앞서고 있습니다.
일 구 갑니다. 제구 좋은데요. 스트라이크. 이 구째 쳤습니다. 높이 뜬 타구. 중견수 천천히 이동하며 악바리 정근우 선수가 타석에 등장합니다.
국가대표 단골 테이블 세터, 공수주, 삼박자를 모두 갖춘 선수입니다.
이 구 스트라이크. 타자가 완전히 속았습니다. 투수 삼 구 던집니다. 쳤습니다. 이 루수 아웃입니다. 이 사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일 구 갑니다. 스트라이크.
원 나싱. 투수 공을 뿌립니다. 원 앤 원 볼 카운트. 투수 공을 공 멀리 날아갑니다. 수비수가 여유있게 잡아냅니다. 스코어는 십 대 영.
이제 경기는 구 회 초로 이어드리겠습니다.
쳤습니다. 깔끔하게 안타를 칩니다.
안타로 출루합니다.
빠른 처리로 아웃카운트를 잡아냈습니다. 일 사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기대가 됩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유격수 강습 아웃입니다.
사 번 타자 이대호 선수가 들어섭니다.
아, 이걸 안 잡아주네요. 볼입니다. 이 구째 센터로 크게 날아가는 타구. 수비수가 쉽게 처리합니다.
조...
양팀 이닝 마무리되고 공수교대합니다. 투수 초구 던집니다. 쳤습니다. 투수 잡아서 아웃입니다.
지금은 빗맞았어요.
투수 일 구 던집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공이 좋네요.
아, 감독이 결국 투수 교체 카드를 꺼냅니다. 오늘 이 선수 컨디션이 너무 좋아 보입니다.
최상의 컨디션, 선수가 가진 모든 능력을 끌어낼 수 있습니다.
이 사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자, 기대해 봅니다.
스트라이크. 이 구 정중앙 중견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투타 밸런스가 완벽했던 경기입니다.
오늘 같은 경기력, 승패는 갈렸지만 양팀 모두 칭찬받아야 마땅합니다. 선수들 수고 많았습니다.
오늘 경기 캐스터 정우영, 해설 민훈기 위원과 함께 했습니다. 감사합니다.